성공 예감 김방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똠방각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똠방은 호남 사투리 가운데 톰방거리고 쏘다니다 이런 말에서 파생됐습니다. 그러니까 똠방각하는 하는 일 없이 빈둥거리면서 위세 떨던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저 같은 중년에게는 천구백구십 년 방송됐던 인기 드라마 제목으로 각인됐죠. 어려서부터 돌아다니기만 해서 부모로부터 똠방이라는 별명을 얻은 주인공이 온마을을 휩쓴 부동산 투기 바람에 얽혀서 기세등등하던 시절 얘기를 담았습니다. 이 드라마가 관심을 끈 이유 중에 하나는 당시 컴퓨터 자판, 이 KS 완성형에 이 똠자가 없어서 시청자들 불만이 폭주해서였죠. 그런데 이 드라마에는 원작이 있습니다. 소설가 최기인이 쓴 동명의 단편 소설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어느 신문 신춘문예소설 당선작인데요. 드라마가 절정이었던 천구백구십 년 여름, 천구백육십사 년 얘기가 여전히 통하는 이유는 뭘까 하고 심각하게 고민했던 기억이 선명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엘에이치 사태로 촉발된 부동산 투기 의혹 와중에 신도시를 포함해서 주요 개발 지역으로 손꼽히는 곳에 어김없이 출몰하는 외지인들 소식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하찮은 완장을 배경으로 배를 불리고 위세 떠는 일도 여전합니다. 회장님이나 사장님으로 불리는 오늘날의 똠방각하들인 셈이죠. 천구백육십 년대 현실이 각각 삼십 년을 넘어서 국민들에게 공감을 샀던 이유는 불로소득을 노리고 덤비는 존재들이 여전하기 때문일 겁니다. 육십 년 가까이 그런 동기나 세력을 막아세우지 못했기 때문일 겁니다. 결국 똠방각하가 승리하는 그런 경제구조 말이죠. 자, 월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